절개 쌍꺼풀 눈매교정 복원 가능할까요?
안녕하세요. 절개 눈매교정 쌍꺼풀 수술은 복원이라는 말보다는 재수술이라는 말이 좀 더 적합할 것 같고요. 말씀을 들어보자면 눈매교정을 했는데 눈매교정의 양쪽 눈높이가 다르고 또 쌍꺼풀도 너무 부담스럽게 좀 깊고 진한 쌍꺼풀이 되고 좀 쌍꺼풀 라인도 짝짝이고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다시 해야 될 수술은 쌍꺼풀 재수술을 포함해서 눈매교정 재수술까지 같이 들어가야 되고요. 수술을 어디서 할지는 수술하신 병원에서 하실 수도 있고 또 다른 병원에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. 다만 아마 수술하신 병원에서 수술을 하게 되면 뭔가 가격적으로 좀 혜택이 있을 것이고 다른 병원에서 수술하시면 그런 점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이 상담을 하고 결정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. 수술적으로는 쌍꺼풀 라인을 맞추면서 들어가서 눈매 교정에 의해서 짝짝이 눈이 된 것을 눈 높이를 맞추고 그리고 쌍꺼풀의 깊은 고정을 풀어서 자연스럽게 맞추고 나오는 수술이고 수술 난이도로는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. 일단 두 가지 포션에 대한 수술이 다 들어가야 되고 또 되게 미세하게 짝짝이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수술 난이도는 조금 높아진 상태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하셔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군데만 딱 가보고 수술하지 마시고 수술하신 병원 포함 몇 군데를 다녀서 전문 선생님들의 의견과 개선 정도 예측을 좀 해보시고 수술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